늙어서 마음 편한 사람들의 7가지 사고방식. 1. 너무 애쓰지 마세요. 인생은 흘러가는 강물 같은 것, 붙잡으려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. 2. 돈이 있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. 평온한 마음이 진짜 자산입니다. 3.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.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면 그만입니다. 4. 세상을 바꾸려고 애쓰지 마세요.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면 더 편안해집니다. 5. 해결할 수 없는 일은 걱정하지 마세요. 걱정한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. 현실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됩니다. 6. 미움과 원망을 쌓아두면 내 마음이 먼저 병듭니다. 용서는 결국 나를 위한 것입니다. 7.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. 내일의 걱정, 과거의 후회를 내려놓고 지금을 온전히 즐기는 것이 행복의 비결입니다.